예수님은 안드레의 질문을 듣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잔디에 한 오천 명쯤 앉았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은 사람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다가 오천 명 모두가 배부른 후에 남은 조각을 거둬라 라고 하시죠. 이에 거둔 것이 열두 바구니에 찼습니다. 배부르게 먹고 남은 열두 바구니는 이 어린아이가 가져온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와 완전히 대비가 되죠. 이것을 가지고 예수님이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고 했지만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만큼 다 충족하시고도 열두 바구니나 남을 정도로 풍성하게 주신다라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열둘이란 이 숫자는 우리가 알다시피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완전함의 숫자입니다. 완전하다라는 의미죠. 이 남은 열두 바구니는 곧 완전하게 충족시켜 주신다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삶에 보잘것없는 것을 통해 우리 삶의 완전한 충족감으로 채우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보잘것없는 것을 통해 주님 자신의 일을 놀랍게 펼치십니다. 자신을 드러내시고 영광을 스스로 받으시죠. 여러분, 이러한 우리 주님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존재 가치와 삶의 상태가 어떠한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보잘것없는 것을 드리고자 하는 마음, 그 마음이 주님의 마음에 잇대어질 때 하나님은 그 마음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